장승포농협 여성대학 소속 고향생각 주부모임 거제시 지부 임원들이 하청면 유계리 딸기농장을 찾아 모종심기 일손돕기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날 장승포농협 직원 및 이윤행 조합장님 등 고향생각 주부모임 서른다섯 명이 참가해 이른 아침부터 시설하우스 팔백오십 평, 딸기 만 오천 주, 모종심기에 굵은 땀방울을 흘렸습니다.
이거 심는 거를 우리 보통 그 모종을 심으면 꼭 바로 이리 심는데 딸기는 그리 심으면 안 돼. 너무 떫어난 게 한 육십 도 각도 정도로 이리 다 떫어놨어요. 이게 다 딱 들어가면 딱 뺐다. 다만 저 여기 떨어지고 없는 것도 있고 떨어지 안 떨어진 게 있는데 이 위로 각으로. 이거는 이제 그게 없는데 철각으로 요래 갖고 딱 심어야 되고, 꽃대가 나중에 이제 여기서 꽃 딸기 열리는 꽃대가 나오는데 이게 위로 갑니다. 위로. 위로 가면 요게 파리가 무성해지고 햇빛도 안 들어가고 다이고 하면 그 곰팡이 피고 하기 때문에 요 밑으로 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해품농장 딸기는 초창기 엄궁 공판장에 납품하였으나 현재는 로컬푸드 매장에서 전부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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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돼서 그래야 나중에 열매가 이쪽에 열려야지. 이쪽 열리면 안 된대.
여기 합이 너무 착착 맞는데요.
너무 잘하고 있다 진짜.
심는 것도 하나하나 딸기 방향을 맞춰가면서 적당한 깊이로 심어야 되기 때문에 손이 꽤 많이 가는 작업입니다. 십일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 수확이 가능한 딸기는 구월에 정식을 시작하여야 십이월 초 첫 출하가 가능합니다. 딸기 정식이란 육묘장에서 키운 딸기묘를 본포장에 일정한 재식 간격으로 옮겨 심는 것을 말합니다. 딸기 정식하기 전 육묘동에서 자가 육묘한 모종들을 뽑아서 재배동 하우스로 옮겨야 합니다. 사람 손으로 하나씩 다 뽑아야 하는데 재배동 하우스에 대략 만 오천 주의 딸기 모종이 필요합니다. 이날 봉사활동은 장승포농협 여성대학의 사회공헌활동의 하나로 지역 농업인을 돕고자 마련되었습니다.
하는 사람들 여기에는 우리 엄마가 없어서 안, 안 하고 있더라고요.
하청농협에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비아놓고 갈 수 없어요.
네.
물도.
하청농협에서 지원해주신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잠시 땀을 식혀봅니다.
농협 주부대학 와서 딸기 체험 농사하는 걸 처음 해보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딸기가 이쁘게 자라기 바래요.
다음에 딸기 체험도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텅텅 비어있던 재배동 하우스가 푸릇푸릇한 딸기 묘종으로 가득 찼습니다.
고향 주부모임 화이팅! 장승포농협 화이팅!
사랑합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나도. 나도.